어, 저의 상담 내용은 이렇습니다. 제 전반적인 캐릭터 스펙. 원신을 오래 하긴 했지만 키우고 싶은 것만 키워서 오십구 렙 치곤 육성된 캐릭이 적습니다. 그래도 일단 키운 것이라도 점검받고 싶다. 앞으로 키울 캐릭은 요요, 콜레이, 바바라, 로자, 피슬, 시노부. 왜 시노부가 지금 앞으로 키울 캐릭터에 적혀있는 거죠? 말이 안 되는데? 음, 나행시 덱을 안 쓰는구나. 지금 나히다 풀행자 세트 맞추려고. 어, 양렙 오십 개를 갈았는데 만족할 만큼의 스탯이 전혀 안 나옵니다. 아니, 솔직히 오십 개 갖고 안 되는 거 우리 다 잘 알잖아. 어? 차라리 나히다 파밍을 멈추고 다른 애들 가는 게 좋을까요? 나히다 스탯 좀 볼게요. 음, 만족할 만큼이 안 나온다? 풀, 풀엄피인 것 같은데. 음, 풀엄피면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원마 높은 세팅 같은 경우에는 촉진 같은 거 쓸 때 좀 맛이 있거든요. 그거 빼고는 뭐, 뭐 개화 쪽에서도 맛있긴 해. 맛있긴 한데. 나히다 무기 뽑다가 터져서 비례 두 개 뽑았는데 사라랑 타이나리 무기요? 타이나리가 은근히 평가가 되게 좋거든요. 타이나리가 은근히 되게 좋은데 나는 활 캐릭을 좀 많이 안 좋아해요. 왜 아니 안 좋아하냐면은 이 zoom in zoom out zoom in zoom out 되는 게 너무 싫어. 이게 눈깔고문이거든요. 눈깔고문. 엄청난 눈깔고문을 하는데 이, 이 활 캐릭터 중에서 좋아하는 애들 그냥 E만 쓰고 Q 누르면 끝나는 애들. 근데 이 요거 요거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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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눈깔 고문이야. 그래서 내가 되게 싫어해요. 내가 눈이 워낙에 안 좋아가지고. 사라는 나쁘지 않죠. 사라는 어차피 부만 보면 되니까. 데이아 나오기 전까지 싹 다 걸을 생각입니다. 왜 거르냐고 물어보신다면 역캐들은 거의 다 복각이고 남캐를 그다지 선호하는 편은 아니라서 물의 신까지 존버할 것 같습니다. 제가 앞으로 해야 될 것과 개선해야 될 것들. 이제 나선 풀별도 쉽게 할 수 있어서 정확하게 목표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쳐야 될 부분과 지드님 계획을. 제가 수메르 캐릭터를 뽑긴 뽑았는데 닐루나이다 코코미도 없고 해서 나설에서 수메르 캐릭터를 안 키우고 방치했습니다. 이번에 요요 나와서 부랴부랴 프렘 보상 잡고 있습니다. 육성된 캐릭이 적은 이유는 핑계로 들리시겠지만 제가 한번 캐릭터를 뽑고 애정이 조금이라도 생기면 어떻게든 종결을 맞추고 싶어서 거기에다 모든 레진을 제가 만족할 때까지 걸어봐야 것 같습니다. 안 좋은 습관일까요? 솔직히 지금 라이덴 치확 땡기고 싶습니다. 땡기고 싶을만하네. 이걸 빼야죠. 이거. 이게 잘못됐죠. 이게 반반 치킨으로 좋은 걸 껴야죠. 반반 치킨으로. 이건 이건 좋은데 이게 스탯이 치피가 너무 많이 붙었다. 이게 이건 치확 치피 괜찮은데 이게 치확이 너무 낮아. 이게 한 이게 십 퍼센트 떼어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가 물어볼 내용이고 기대 안 했는데 갑자기 걸려서 팔 층부터 십이 층까지 타임 어택을 찍고 왔네요. 생방송은 시간상 못 볼 때가 많지만 유튜브 올라오는 거 매일매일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하시는 모든 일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메르를 잘 안 쓰게 됐다라. 깡 원마가 그냥 시, 시계랑 끼고 백이라고? 와, 본주님도 이거 바꾸고 싶어서 지금 미치겠죠? 이해합니다. 저도 얼마 전에 호두 마녀 갈갈이 존나 많이 했거든요. 존나 많이 했는데 너무 열받긴 해요. 이거 진짜. 이게 예를 들어 치확 치피면 더 오르거든.
근데 안 나와 이게. 그러니까 본주님이 빡치는 이유가 뭐냐면요, 아싸리 망하면 몰라. 아싸리 망하면 어? 그냥 지피도 안 붙고 그냥 에이치피도 안 붙고 그냥 깡공 깡방 이런 거면 그냥 미련 없이 포기하겠는데, 뭔가 이 미련의 여지를 주죠. 뭔가 올 지피 올 원마라도 붙어줄 것 같은 그런 느낌. 약간 기깔나네.
도검은 명장이 자신의 작품을 아끼는 것처럼 그 공예를.
크시포스 있어요? 서약이야 크시포스야? 어... 이러면 백사십 대 원충. 와, 약간 기깔나네요. 저보다 훨씬 좋네요, 훨씬. 엄근진 빨고 얘기해드리면요, 본주님이 수메르 쪽 뽑았다고 하는데 수메르 쪽에서 촉진 쪽을 안 쓴다는 거는 솔직하게 말해서 나히다가 맛있게 쓰인다는 소리가 아니에요. 닐루로만 쓴다는 거는 물론 좋죠. 씨앗도 많이 나오고 좋은데 맛있진 않지. 그냥 이나 발라주기만 하면은 그냥 닐루가 알아서 딜 다 해주니까 웬만하면. 어이, 페보니우스 백날 써도 안 돼요. 백날 써도 어획이 훨씬 세요. 딜은 비교가 안 돼요. 어획이랑 예촉이랑 일 퍼센트 차이에요. 일 퍼센트 차이. 얘 기준으로 내 알기로 일 퍼센트 차이 나는 무기인데 그거를 안 껴? 도금을 억지로 바꾸지 마세요. 이거 동일 스탯 나오는 거 아니면 억지로 안 바꿔도 돼요. 제가 몇 번 써봤는데 촉진일 때면 조금 모를 수도 있지만 그거 제외하고는 솔직히 필요 없어요. 애들이 애지간한 애들은 스탯이 다 나와요. 지금 보니까 다 나오는데 본주님이 왜 왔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본주님이 쓰는 덱이 너무 다 똑같거든요. 이거 이러다 조만간 이제 완전 목적의식을 잃을 것 같은데 내 생각으론. 본주님이 지금 라이덴 spec up하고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수메르 이제 다 끝나가거든요. 사실 거의 끝났다고 보면 돼요. 이쯤 오면 중간쯤이잖아 지금. 거의 끝났는데 폰타인 신까지 간다 그러면 예를 들어 폰타인 신이 삼, 사 점 일이나 사 점 이라고 치자. 그럼 데이아 뽑았는데 만약에 데이아도 옛날 메커니즘이면 어떡해. 만약에 그게 아니면은 뭐 데이아가 너무 미랭지, 미래지향적이다. 그러면 난감할 수 있거든요. 난감할 수. 본주님이 당장 가지고 놀 게 너무 없긴 하다. 각청이라도 있어요? 제 생각인데요, 본주님 머리에 이미 고정관념이 좀 박힌 것 같은데 내 느낌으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본주님이 수메르 쪽을 제대로 못 써봐가지고 이런 거 미만 잡 아니야 이런 생각할 수 있는데, 알하이템이 역해로 나왔으면 뽑았겠지만 뭐 어쨌든 역해 좋아하는 거 확실하게 맞는 것 같거든. 역해 위주인 거 보면은. 근데 이게 안 꿀려요, 이런 애들이랑 비교했을 때. 아, 라삼이랑은 안 되지. 얘랑은 절대 안 돼. 얘랑은 비빌 수 있는 애가 없어. 일, 이 돌 메인 딜러 중에. 근데 다른 애들이랑은 다 비빌만 하거든요, 지금 나온 애들. 근데 그런 애들 안 키우게 되면은, 그러니까 안 뽑고 안 키우게 되면은 본주님은 똑같은 메커니즘 똑같이 계속 써야 돼요. 그러니까 옛날 거에서 못 벗어나. 내가 봤을 때 여기서 그냥 간단하게 보자고. 내가 느끼기에 여기서는 그냥 이거 없는 거야. 이거 이렇게 해서 보고 있어요. 제 눈에는. 이렇게 딱 두 개 빼면은 그냥 보이는 게 없어요. 하나도. 순수하게 닐루덱 빼고 지금 볼 게 없어. 이렇게 딱 두 개 빼고 보고 있는 거야, 내 눈에서는. 보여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뭐 지금 옛날부터 쓰는 거 일 년 전, 이 년 전에 쓰던 거랑 지금이랑 뭐가 다른 건지 하나라도 이해가 돼? 없단 말이야. 내 눈에 지금 이렇게 보여요. 그래가지고 이게 본주님이 금방 물릴 수 있는 동력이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물리는 동력이 돼. 물리는 동력. 그러니까 물리기 전에 뭔가 좀 준비해놨으면 좋았을 텐데 하나도 준비된 건 없어가지고. 데이아가 풀떼기를 잘 쓰는 방향으로 나오긴 난 좀 많이 힘들 거라 생각하긴 했는데, 얘네들이 실수했다고 느끼는 캐릭터가 있거든요. 실수했다고 느끼는 캐릭터. 근데 몇 번을 강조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닐루가 원신의 근간을 뒤틀어버린 캐릭 중 하나예요. 근간을. 근간 얘기하면은 사기 아니에요? 이런 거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니라 원신을 레, 원신을 레진을 많이 부어서 열심히 키우고 그게 고점이 올라가면서 재밌는 캐릭이거든요. 그런 게임인데 얘는 반대야. 적게 쓰고 세 그냥. 그래서 만들어놓고 보니까 지금 자기들이 아차 싶은 거예요. 이런 메커니즘 다시 내놓으면 안 된다고 했어 나는. 데이아 같은 경우에도 난 처음에는 발화, 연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연소랑 발화 데미지 사백 퍼센트 올려주는 이런 메커니즘으로 나왔다고 치자. 그러면 과연 데이아한테 레진 쓸까? 안 써. 안 쓴다고. 그러면은 데이아가 어떻게 나올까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난 그쪽은 안 내놓을 거라 생각하거든. 이게 닐루 때 너무 크게 얘네들 입장에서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얘네들 생각해요. 되게 많이 해요. 이게 이런 메커니즘으로만 내버리면은 예를 들어 만개면 만개 특화, 연소면 연소 특화, 발화면 발화 특화 이런 식으로 내버리면은 원신 그냥 돌파 안 해도 돼. 걔네들만 다 뽑으면 다 풀별되고 다 쉬워 앞으로. 그럼 뭐하러 열심히 레진 쓰냐. 레진 열심히 쓰는 사람들 다 바보 되는데. 얘네들 레진도 판단 말이에요. 레진에서 벌어들이는 수익이 일정 수익 부분에 분명히 지대한 영향을 줄 건데 레진을 적게 쓰기만 해도 그냥 무조건 세지는 애들 위주로 팔 거냐, 성유물을 팔 거냐, 이런 느낌인 거거든. 제, 이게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데이아가 확실하게 그런 쪽으로는 안 나올 거라 생각하거든요, 웬만하면. 그러면은 본주님이 좀 붕 뜨는 게 얘라 얘를 좀 재밌게 쓸 생각을 좀 하는 게 좋아 보이긴 해요. 더 늦기 전에. 그러면 뭐가 좋냐고 물어보면 난 타이나리. 일단 타이나리 이렇게 미코 키워놨잖아. 그래서 일 대일 상황일 때는 타이나리 같은 거 좀, 좀 적극 육성해서 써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리고 각청도 충분히 재밌게 쓸만하다고 보거든요. 나중에 나이다 이돌 같은 거 한다고 하면 나중에. 근데 이게 좀 난감한 게 있어요. 본주님은 이제 반대로 <laughs> 저울질을 해야 돼요. 반대로. 고인물이라. 사실 이거 안 키워도 상관없거든. 이게 뭔 소리냐면요, 지금 당장 spec up 하는 거 위주로 재밌으면 일단 spec up에 계속 목표를 두고 하는 건 되게 좋아요. 예를 들면 라이덴 쇼군 좀 더 spec up 할 거야 해서 뭐 라이덴 깃털을 바꿔준다던가 그런 거 다 좋은데, 내가 요즘 뉴비들한테 하는 얘기가 있어요. 뉴비들한테 예를 들면 알하이탐 뽑았어. 자, 그러면은 얘가 얘한테 꿀리느냐, 그건 아니라고 하거든. 그건 아니라고 하는데 이제 본주님한테는 반대 질문을 해야 돼요. 얘가 얘한테 꿀리느냐, 이 덱에 안 꿀리거든. 그래서 레진 주기가 아까울 수가 있어. 너무 시간이 많이 지나버렸거든. 왜냐면은 도금을 오래 돌아서 뭐 짬통 이런 거 많이 준비해놓고 뭐 이렇게 촥 해가지고 플랜 준비해서 난 이거 뽑아야지 이런 것도 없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미 너무 좋은 게 많아. 이미. 아니 뭐 굳이 딴 걸 써야 되나 싶기도 해. 너무 좋은 덱이 많거든. 이거 이 호두 일 돌이에요. 일 돌. 일 돌 호두의 마녀두란 말이야. 이런 것도 나오고 저런 것도 나오고 다 나와버리니 이게 참 조언해주기가 쉽지가 않네요. 남캐한테 좀 재미를 붙이라고 하는 것도 좋은 예시가 될 수는 있는데 핑계로는 안 들려요. 저는 솔직하게 말해서 본주님이 하는 방향 되게 좋다고 보거든요. 애정 생긴 애한테 끝까지 가주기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좋은데 이 사 점 영까지 버틸 수 있나 이거 진짜로? 제가 좀, 아, 이거는 제가 이거 상담은 이건 딱히 받을 거 없는 것 같아요. 이거 말고 제가 이거 얘기해 줄게요. G스토리는 원래 극한의 빡겜러였다. 이건데 G스토리 일 년간, 최근 일 년간 게임하는 마인드가 변했다. 애정과 재미를 매우 중시함. 진짜 엄청 많이 추구해요. 옛날엔 이런 거 하나도 신경 안 썼거든요. 왜 이러냐면은 이제 덱이 너무 많이 나와요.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이게 빡겜으로 해봤자 어차피 옛날에는 빡겜을 안 하면요 일, 이 번이 일단 안 잘려요. 삼 번까지도 잘 안 잘려. 그래서 완벽하게 플랜을 짜야 됐거든. 근데 요즘은 어느 정도 이게 적당히 타협만 보면은 덱이 그냥 나뉘어. 근데 적당히라는 게 존나 쌤. 보편적으로 다. 그래서 센 애들은 다 세졌고 강해진 애들도 다 강해졌다 생각을 해. 내 생각으로는. 내가 마인드를 많이 바꿨어요. 이 옛날에는 뭐 좀 약하면 그냥 개 지랄을 했는데 이제는 하나씩 늘려나가는 맛이 있는 걸 굉장히 중요시해요. 이런 재미를 좀 붙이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내가 줄 수 있는 조언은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 남캐든 뭐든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본인이 수려다 뭐 마음에 들었다 뭐 이런 식이면은 그냥 하나씩 늘리고 그런 부분을 좀 했으면 좋겠어. 내 생각으로는. 특히 신규 메커니즘 갖고 있는 애들은 더더욱 더 권장할 만하지. 내 입장에서는 알하이탐이 그 대표적인 애예요. 내 알하이탐 바이럴이라고 해도 좋은데 명함 기준에서 그 정도 가성비 뽑는 캐릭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 소 이런 거 있는 거 보면 그래도 중간중간 조금씩은 그런 거 좀 마음에 드는 애들 있으면 좀 뽑고 이런 거 같은데, 명함 기준에서는 본주님이 당장 만족해서 쓰려면 알하이탐 정도는 돼야 돼요. 알하이탐 정도. 그래야 나이다 넣고 이게 좀 맛있네 이런 느낌을 알 텐데, 그렇게 하면서 덱을 좀 고민해보면 좋거든요. 예를 들면 뭐 라이덴 삼 돌에 여기다가 이제 그 누구냐 알하이탐 이런 거 넣고 이런 거 해가지고 쓰고, 이번 덱에 뭐 호두 꼭 안 쓴다고 하더라도 뭐 호두를 쓴다고 하면은 뭐 레일라가 풀달 풀돌이 된다 그러면 레일라 풀돌 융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호두를 쓴다든가, 그런 방향으로 좀 이렇게 선회해가지고 쓸 수 있는 가지수를 좀 늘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이게 가지수를 늘린다고 하면. 수상할 정도로 남캐 바이럴 지수. 아니 남캐 바이럴 지수인 게 아니라, 야 어떡하냐 근데 그러면 어? 아니 알아이템이 똥캐로 나오든가 그러면 나도 어쩌라고. 명함 기준에서 이만한 게 없는데 어? 내 잘못이야? 미호 잘못이지? 왜 나한테 그래? 어? 나 섭섭하게.
Life blooms like a flower far away or by the road.